우리 이쁜이가 목욕했어? 응? <laughs> 응, 우리 이쁜이가 오늘 바빴어, 우리 이쁜이가? 우리 이쁜이 바빴죠? 오늘 할머니도 보고 할아버지도 보고. 아, 목에 뭐가 있는데? 할머니, 할아버지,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, 삼촌들 또 봤지? 그랬지. 응, 우리 이쁜이가. 지우야, 엄마 좀 봐봐. 카메라만 보지 말고. 브이라인? 힘들었어? 우리 지우 오늘 스케줄 소화하느라 고생이 많았어요. <laughs> 그 스케줄 소화하느라 고생이 많았어요. 이제 목욕했으니까 맘마 먹고 코코코코 자면 돼요, 우리 애기. 오, 힘들어. 지우야. 지우야, 엄마 봐. 엄마 <laughs> 왜 카메라 보면서. 지우야, 엄마 어딨어, 엄마. 엄마. 어? 엄마 여기 있어? 엄마 안 봐? 어, 엄마 봐. 오, 엄마 봐. 응, 아, <laughs> 아, 엄마 봐. <laughs> 응, 그 이쁘니. 또 카메라 봐. 응, 그 이쁘니. 지우야. 무슨 소리야, 그게? 우리 지우 그게 무슨 소리야? 응. 이제 아빠도 왔자. 어, 고생했어요, 우리 애기. 오, 이제 맘마 묻자. 맘마 묻짱.